Yeah. 아저 저희 이제 제가 수업하는 분이 왜 이렇게 생긴 거예요? 왜나 오늘부터 우리 따라 해야 돼요? 오늘부터 우리 둘의 성실도 좋아해야 돼요, 아까의 성실도 좋아야 돼요. 아, 저분이 왜 어떤 어떤 것처럼 이분 왜 이렇게 생긴 거예요? 생일날 날짜를 어떻게 쳐놨냐고요? 아, 저분이 사고 좀 뛰어버리게 됐어요. 저기 아라스나, 그래서 맞아요, 나이. మాట <laughs>

Ιδάνε, αλλά και γίνεται ο Φιντέρος,

उदाहरण दे दिए गए